이쪽 올라가면 천국.
천국.
저쪽으로 들어가면 지옥.
지옥.
네.
<laughs> 저쪽으로 가면 지옥, 이쪽으로 가면 천국. 오늘은 2월 26일인데요. 2월 26일이라고. 오늘 베트남 여행 갑니다. 오랜만에 또. 오랜만은 아니지. 얼마 전에 태국 갔다 왔는데 오늘 또 베트남을 가게 됐네요. 어쩌다 보니까. 지금 새벽 2시인데 지금 인천공항으로 출발합니다. 저희가 탑승할 비행기입니다. 비엣젯 항공으로 저렴하지만은 좀 불편한 건 감수해야겠죠. 연착이나 시간 조정을 마음대로 한다고 악명이 높지만 저희 갈 때나 올 때나 시간은 비교적 잘 맞춰서 출발을 했습니다. 뭐 가리고 오네. 예전에 비엣젯 항공을 이용해 보긴 했지만 간격이 좁고 불편한 건 어쩔 수 없네요. 다리가 긴 편은 아니라서 그나마 공간이 있긴 했는데 키가 크신 분은 정말 불편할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허리가 좀 긴 178이랍니다. 비엣젯을 이용하시더라도 좀 더 가격이 높은 스카이보스 좌석이나 골드 좌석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런 좌석을 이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좌석이 금방 매진되긴 하더라고요. 저희는 타지는 못했지만 대략 좌석당 5만원 정도였나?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처음부터 예약을 하려면 꽤 비싸더라고요. 탑승 당일날 좌석이 남아있을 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예약할 때보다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낭에 위치한 로보텔이라는 호텔에 숙소를 잡았습니다. 5성급이고 나름 깔끔하고 괜찮았어요. 특히 조식이 맛있습니다. 다음 편에 보여드리겠지만 36층 꼭대기에는 작은 클럽도 있었는데요. 옥상에서 즐기는 클럽도 이색적이라 좋았습니다. 체크인이 오후 2시인데 저희가 오전 11시에 일찍 도착해서 일단 꽃단장을 하고 캐리어를 호텔에 맡겨놓고 놀러 나갔습니다. 목이 너무 말라서 근처 커피숍을 갔는데요. 으리으리한 곳보다 베트남 사람들이 자주 갈만한 로컬을 좋아하는지라 그런 곳을 골라서 방문했습니다. 소금 커피를 먹었는데요. 짭짤한 커피 맛 정말 좋았습니다. 로컬 커피숍이라 한국인들이 잘 방문하지 않는 곳인가 봐요. 주문하는데도 꽤 힘들었습니다.
쫓겨니 의자에 앉아있는 세 분들. <laughs> 와, 왔다. 오, 이게 뭐지?
얘 뭐예요?
뭐야?
얘 뭐예요?
시럽 아니야, 시럽?
야, T, T.
아, tea.
T.
아, 티?
아, 아이스티.
오케이. 까만.
Thank you.
이게 왜 두 개씩 있지? 아, 이건 젓는 거구나.
건배, 아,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진?
좀 찍고, 아, 사진 찍으려면 찍.
감사합니다. 건배하는
까만.
아니, 여기 근데 맥주가 안 팔아요.
거 찍자.
맥주 안 팔아? 간판에는 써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건배하는 걸 찍는다고.
아니, 아예 없던데요?
아. <laughs> 세 명이서 막 카메라 갖다 대고 지금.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아니, 여기 뭔가
네 명이서. 현금 환전을 하지 못해서 트래블 월렛 카드로 동을 환전했는데요.
카드 넣고
VP뱅크 ATM에서 현금을 뽑았습니다.
기다리고.
다른 은행은 수수료를 3,000원에서 4,000원 정도 떼지만 이곳은 수수료가 없어서 좋았습니다.
비밀번호를 오픈하래? 수수료 0원. 200만 동 하면.
하지만 200만 동씩 3번만 수수료가 없으니 주의하세요. 총 600만 동을 뽑을 수 있으니 한국 돈으로 하루에 약 30만원 정도 수수료가 없이 뽑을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4자리 후에 뒤에 0 2개 붙이기.
베트남 ATM은 비밀번호가 4자리인데요.
200만 동씩 3번만 꺼내기. 수수료가 드니까.
비밀번호 4개 누르고 뒤에 0을 2개 붙여주면 된답니다.
언니?
야, 이런 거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카드는?
왜 뭐 번호도 안 나오는데.
수수료 0원.
12장인 거죠?
응?
와, 오토바이. 첫날은 오자마자 가이드를 통해서 버스로 이동을 하면서 이곳저곳을 여행했습니다.
자, 이곳은 오행산입니다. 오행산. 오행산에 왔어요.
대부분 하루 일과를 마치고 공항까지 픽업을 해주기 때문에 마지막 날 하는 코스이지만 저희는 비엣젯 항공기로 불편하게 가야 하기 때문에 비교적 힘이 많이 들고 피곤할 듯 해서 첫날부터 잡았습니다.
여기 뭐 엘리베이터가 있네.
즐거우신가요?
네, 즐겁네요. 너무 가까이 되는 거 아니야?
나가요. 여기 좁아지니까 나가요. 저기 사람 너무 많아. 올라갑니다. 이쪽 올라가면 천국.
천국!
저쪽으로 들어가면 지옥.
지옥!
네.
<laughs> 저쪽으로 가면 지옥, 이쪽으로 가면 천국. 오행산이라고 해서 손오공이 생각나더라고요. 가이드에게 물어봤습니다. 손오공이 베트남 원숭이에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동굴에는 손오공을 생각나게 하는 조각상이나 삼장법사 등이 있었습니다.
뱀 귀신, 뱀 모랑이 있어요.
지옥으로. 야, 미끄러워.
아까도 있어요.
은미야, 네가 지옥은 네가 가야 되는데 나는 천국 가야 되는데. 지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오행산이나 잠깐 잠깐씩 들렸던 여행지는 좀 실망했어요. 뭔가 억지로 만들어 놓은 관광지 같은 느낌? 하지만 마지막으로 갈수록 너무 괜찮은 코스라고 생각이 들게 했습니다. 베트남에 가시면 가이드 끼고 이 코스 강력 추천드립니다. 하늘에 구멍이 뚫려 있어. 천국으로 가봅시다. 천국은 길이 좁네.
나 걸러내야지.
지옥은 길이 엄청 컸는데.
우와, 대박인데?
야, 오, 진짜 천국 같다.
저기까지 있는데?
오, 씨. 진짜 천국 같아.
장난 아니다.
조금만 더 가면 천국이야.
야, 이거 올라가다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래서 천국이구나.
<laughs> 그래서 천국 아니야 이거? 올라가다 천국 가겠는데?
여기는 한 명씩밖에 못 가겠네.
장난 아니네.
여기서 기다려.
또 마주치는데?
<laughs> 한 명.
같이 올라가요.
야, 이건 지옥에 비해서 천국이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이거?
야, 정말?
<laughs> 천국 왔다.
진우야, 이거 진짜 위험해. 조심해야 돼.
아, 천국 왔다, 씨.
대박. 대박이다. 왜요?
얘가 천국 맞네. 와, 얼굴 겁나 빨개 또. 천국 잘못 오다가 진짜 천국 갑니다. 존나 힘듭니다. <laughs>
아니, 잘못 왔어요. 내려가세요.
오, 낭떠러지. 여기서 진짜 떨어지면 진짜 천국 오기가 진짜 이렇게 힘드네요.
내려가세요. 내려가. 오, 파도 봐.
아우.
파도 미쳤다.
같이 앉아야지 나랑 씨.
어?
나랑 같이 앉아야지 여기.
같이 되지. 저 많다.
시켜가지고 사람 마음을 끌어.
바구니 배 타러 왔어요.
좀 건장한 청년이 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어르신.
진짜오.
진짜.
아, 벌써 배터리 없어. 우. 나이스!
아, 막 돈다 뺑글뺑글.
야, 여기는 한국에 베트남 사람이 놀러 온 것 같아. <laughs> 한국 사람이 훨씬 많아.
그러게.
야, 잘한다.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손들어.
왜?
동훈이 형, 잘 어울리시는데.
응? 잘 어울려?
고기 정육.
어우씨, 정육점 같아.
<laughs> 정육 잘 살 것 같아.
진짜 정육점 같지?
해체하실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소 한 마리.
다 해체해버리겠다.
친구 찍고 있는 거야? 우리가 만든 스프링 롤입니다. 아직 야 특유에 찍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튀겨야지 그리고.
명규 떨지 마.
그러니까요.
<laughs> 카메라 대니까 떨고 있네.
아니 나 다 완성하고.
바로 떨어버려.
여기는 다음에 여기 샐러드 같이 넣고, 이거는 맹채요.
반새우 재료. 응. 어떻게 되는데 그냥 다 넣어버릴까? 잠깐만, 야 이거 몇 인분이야? 이거 몇 인분이야?
하나만, 하나만, 기름 하나만. 그러면 고기 먼저, 고기하고 숙주 먼저.
아니 너 좀 이따가. 고기 4개.
4개.
기름을 많이 넣으면은 마지막에 그게 기름이 많이 먹는다고요?
좀 그래.
맞아요. 여기는
오, 오.
dầu đấy hả? Dạ dạ. Dầu đó, dạ.
망해버렸어.
뭐?
아니, 아저씨가 불 켜주신다고.
됐어요? 요정.
지금 해야 붙지 않을까? 더 익으면 안 붙어, 내가 보기.
이쁘다.
너무 잘했다.
끝에 붙여.
오! 성공하셨어.
네, 잠시만. 어떤 거요?
우리나라에서 안 먹잖아. 우리나라에서 안 먹지.
우리나라에서 먹어요.
아, 우리나라에서 먹어?
근데 요즘에 인기가 많아가지고 공식체 나물을.
아, 그래?
여기 있네?
이게 반새우.
아, 너무 예쁜데?
이게
스프링 롤.
스프링 롤. 이게 모닝 글로리.
네, 모닝 글로리.
저거는
아직 안 미완성 샐러드인 줄 알았는데.
샐러드 뭐 저쩌고, 샐러드 뭐 저쩌고.
사장님.
야, 우리가 만든 음식들 대박스. 맛있게 먹겠습니다.
호이안의 소원배 타러 왔습니다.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정말 멋스러운 곳이었어요.
그래서
실물로 보면 진짜 이쁘답니다.
오토바이 끌고 가네.
이곳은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된 곳으로 차량이나 오토바이가 통행을 하지 못하고 경적도 울리지 못하는 곳이었는데요. 베트남 여행을 해보시면 차량이나 오토바이 경적 소리 정말 거슬리거든요. 집을 허물고 새로 짓지 못하게 법으로 막고 있어서 건물 자체는 정말 오래된 집이었지만 내부는 엄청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였습니다.
지붕에 풀이 자랐어. 너무 오래됐어. 와, 안에 겁나 이쁘다.
진짜 예쁘다, 여기.
야, 지붕은 저런데 내부는 진짜 이쁘네.
베트남 여행 중 가장 인상에 남는 곳으로 다낭 쪽으로 여행을 오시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너무 옛날 옛날 나무요. 몇백 년 전에 나무.
야, 이거 봐. 안에 <laughs> 위에는 이런데 안에 뒤지네.
야, 이렇게 다 좀 벌려봐.
아니, 나 셀카봉을 가져갖고 그랬어.
아니, 옆으로
근데 이거는 조금 안 당겨.
봐봐. 안 당기지? 또 몰라 가면은.
이쁘면 안 당겨. 하늘이다.
소원을 말할까?
손을 말해주세요.
넌 내가 찍어줄게.
이뻐요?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로또도 되고 <laughs> 부자.
야, 한 가지만 해야지.
한 가지만. 그럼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저기 보래요.
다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가이드 사장님도 잘생겼.
베트남 사람이에요. <laughs>
봐봐, 너 다 베트남 사람으로 보잖아. 아, 네가 베트남 사람이야 그런 거야?
가이드 사장님이래.
다 남겨놨어.
이 호이안 야시장에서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우비를 샀는데요. 처음에 부르는 가격이 4벌에 60만 동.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흥정한 끝에 우비 4벌을 10만 동에 샀습니다. 6배나 저렴하게 산 거죠. 한 벌당 25,000동, 한국 돈으로 약 1,300원 정도에 샀죠. 이것도 살짝 비싼 듯 했지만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샀습니다. 가이드와의 일정을 마치고 저희끼리 맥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 구글링을 해서 찾아낸 술집인데요. 라운지 비치 바라는 곳인데 정말 분위기도 좋고 평일이라서 그런지 한산하고 너무 좋았어요. 혹시 맥주 한잔 할 계획 있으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이곳은 다낭에 위치한 곳이랍니다.
이런 데 훨씬 낫네.
괜찮네. 와, 우빈아 잘 골랐네. 와.
저 어깨 올라간 것 같은데.
어깨 올라간 것 같은데? 어깨 올라간 것 같은데?
와, 말이 안 돼. 내가 이거를 한 1분 간 거보다 누나가 10분 찾은 게 더 잘 골랐어. 와.
오,
좀 시끄럽긴 하다, 이쪽은.
괜찮아?
시끄러우면 좀 더 멀리 가든지.
괜찮아. 야, 여기가 최고 자리인데.
그냥 앉아?
어?
자리가 제일 좋은데, 그 뭐.
여기가 좋네.
와, 내가 근데 거의 한 2주 한 달 찾은 거를 누나가 10분 만에 더 좋은 데 찾. 와, 근데 분위기는 진짜 좋다.
위하여.
너의 낫다.
아까 거기.